예, 또 자동차 거리랄지 전자의 거리랄지 이런 데는 또 이렇게 풍성화된 그런 어떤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강의는요, 전통시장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고객을 응대할 때 고객 어떤 응대할 수 있는 전략들이에요. 그래서 고객 유형에 그 맞는 어떤 응대 스킬들이거든요. 다 조금씩 들어있어요. 근데 어떤 부분이 더 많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자기 어떤 개성이에요. 자기 personality예요. 그래서 어, 인간이 환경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자기 힘을 더 많이 쓰는 쪽이 그 사람의 개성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어, D는 감독자형, 디아이는 결과지향형. 저는요 이제 두 가지까지 오늘 보고 있는데 일 차 유형하고 이 차 유형하고 점수가 삼 점 미만은 어때요? 바뀌어질 수도 있어요. 상대가 누구냐, 또 환경이 어떻게 달라지느냐에 따라서 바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딱 나오죠? 아이디형은 설득자형, 디아이형은 결과지향형. 어, 굉장히 빠릅니다. 적극적입니다. 음. 어떻게 빨라요? 주로 일 중심적이면서도 적극적이고 빠릅니다. 자, 이 사람이 살아가는 어떤 삶의 기준은 뭐냐면 항상 권력, 일 이런 거에 중심이 딱 꽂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칭찬해주는 말은 좋죠. 근데 누군가가 잘못했다고 딱 꼬집으면 싫어요? 안 좋아요? 싫어요. 예, 싫어요. 그러니까 분석원 같은 경우는 사람들하고 인간관계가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아요. 근데 자기 성과는 잘 내요, 이 사람들은. 음. 그러니까 어, 분석형은요, 회사 사장님들이 좋아해요. 좀 피곤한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여러분 이렇게 세로로 볼 줄도 알아야 되는데 이 티씨형은요, 뭐 중심? 일 중심. 음. 나는 사람 없이는 못 살아. 뭐다? 사람 중심형의 사람들이에요. 진짜 사람 좋아해요. 관계 중심형 사람들이에요. 어. 이 사람들이 인간관계 그렇게 좋아요. 예. 둥글둥글해요. 말 그대로. 유들유들해요. 예. 아, 여기 나왔잖아요. 육십구 퍼센트가 무슨 유형? S형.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때요? 내향형이에요. 적극적이지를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누가 끌어주면 이제 뒤따라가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 딱 쉽게 표현하면 갑옷 입은 솜. 마음은 정말 따뜻한데요. 밖으로는 아주 강하죠.
전쟁터에서 정말 그 싸움터에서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앞으로 직진해 나가는 사람. 날마다 세 달만 해보세요. 하루에 한 가지 이상씩 자기 직전에 오늘 감사한 일을 세 달만 찾아보세요. 매일 하루에 한 가지 이상씩. 그러면요, 내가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내가 긍정적인 사람으로 유연성 있게 바뀌기 시작한다라는 거. 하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이 결정하지 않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D형 고객에게는 절대 기죽지 마세요. 정중하게 대하되 D형 고객에게, D형 고객은 목소리가 크거든요. 성격 급해요. 그러니까 D형 고객에게 그렇다고 기를 죽잖아요. 그러면 D형 고객은 더 화를 냅니다. 기죽지 않습니다. 정중하게 대하되 자기 할 말은 저, 정확하게 하세요. 그러면 D형 고객은 한 발짝 뒤로 물러섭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D형, D형 고객에게 대하도록 하세요. 자, I형 고객입니다. I형 고객에게는 항상 맞장구 쳐주세요. I형 고객이 제일 대하기 편해요. 자, 단순화시키도록 하세요. 칭찬 많이 해주세요. 자, 최고로 대접해주세요. 자, 형님, 누님 그러면서 격의 없이 지내도록 하세요. 아, 이게 어떻게 우리가 디아이에스씨를 알고요. 성격 유형을 진단해보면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 좀 여러분 유익하셨을까요? 네. 자, 우리가 서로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요. 어, 서로 이, 틀린 게 아니라 아, 다르다라는 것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렇게 손 다 같이 한번 들고 이렇게 잡고 손 다 같이 서로 이렇게 잡아보세요. 서로 다 같이.